농어촌 특별전형 지역인 울주군 범서읍 고등학교 두 곳의 과밀이 심각한데요. 교육청은 모듈러 교실을 계획하고 있지만 학교 측은 활동 공간 부족 등을 이유로 반대하고 있어서 난항이 예상됩니다. 보도에 박영하 기자입니다.
울산의 대표적인 과밀학교인 울주군의 범서고등학교. 교실에는 빼곡히 들어앉은 학생들이 짝을 지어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공간이 없어 공기청정기와 사물함까지 교실 밖으로 나오면서 복도는 비좁기 그지없습니다. 올해 사월 일일 기준 일 학년 학급당 학생 수는 삼십오 점 육 명, 전체 학급당 학생 수는 삼십삼 점 일 명으로 울산 지역 전체 평균보다 각각 팔 점 칠 명, 칠 점 팔 명이나 많습니다. 인근의 천상고도 사정은 비슷합니다. 이들 학교는 농어촌 특별 전형 혜택이 가능한 곳인데다 학생이 많아 내신 등급에 다소 유리하다는 이유로 과밀 학교가 됐습니다. 울산교육청은 두 학교의 과밀을 해소하는 방안으로 모듈러 교실 설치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범서고의 경우 학교 운동장에, 천상고는 주차장에 각각 모듈러 교실 육 학급 이상을 설치하겠다는 겁니다. 이를 위해 예산 오십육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그러나 학교들은 체육활동 등 교육 공간이 줄어든다는 이유로 난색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즐겁게 생활할 수 있는 운동장이나 여러 가지 바깥 공간 때문인데 이런 것들을까지도 어, 제한시켜버리면 어, 교실 공간이 좁음으로 해서 부딪히면서 생기 야기가 되는 어, 여러 가지 문제점.
이에 대해 울산교육청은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니고 배치 계획이 나오는 시월경에 최종 결정하겠다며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모듈러의 설치를 위한 어, 예산만 좀 확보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예산을 지금 신청한다고 꼭 그 설치한다고 결정된 것은 아니고요. 어, 다양한 지금 의견을 듣고 지금 준비 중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콘크리트 건물을 증축하자니 공간이 없고 모듈러 교실을 설치하자니 학교 측이 부정적인 상황. 반복되는 범서지역 과밀학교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영하입니다.